어? 야, 잠깐만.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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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주는 거 있잖아요. 니드포카!
잘했어!
와우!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어!
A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여기로.
아, 왜요? 아, 여기 우리 오늘 출연진이.
아니, 근데 위치가 지금 제 눈앞에 김대범 소극장이 보여가지고요.
네.
지금 우리 보검 씨가 여기서 저를 기다리고 계신 건가요? 왜 웃으세요? <laughs> 아니에요? 진짜 아이돌인가?
아니, 기대해도 좋아요. 여기 김대범 소극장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어, 어, 화장이 좀 뜬 것 같아서 좀 걱정돼요. 못생겨 보이면 어떡해.
빨리 와요. 자, 우리 시간 없어. 가야 돼.
먼저 와 계신 거예요?
네, 지금 전화하면 바로 나올 거예요.
어떡해? <laughs>
아, 여기서 잠깐 기다려. 전화할게요, 전화.
네. 아, 진짜 박보검 씨였으면 좋겠다. 아, 좀 너무 바쁘실라나?
박보검 돈이 없는데 무슨 박보검.
<laughs> 아, 그럼 신인 아이돌?
에?
신인 아이돌?
뭐 그 정도급 되죠.
아스트로?
예, 예. 어, 알아요?
아스트로 알죠? 어?
어.
뭐예요? 알아요? 물어보는 거 뭐예요? 뭐예요? 아스트로예요?
기다려봐요. 전화 좀 하게.
네, 애기 얼짱 때부터 팬이었던 우리 문빈군? 설마? 아, 누구예요?
어, 나온다, 나온다.
야, 뭐야.
뭐야?
아, 내가 더 실망했고 뭘 던져 이거 지금.
<laughs> 아,
어, 이게 지금 뭐 하는 이거 지금. 어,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아, 짜증나, 야!
어, 야.
아, 뭐야, 이게!
어.
네, 여기, 아.
연예인을 만나면 좋아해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멋있다며요!
야, 멋있지 이 정도면.
네가 뭐가, 아니, 아니, 오빠가 뭐가 멋,
어? 어? 얘가 인성이 이래요. 내가 나이가 몇 살 많은데 너라니 지금. 아, 나 진짜.
아, 대범 오빠 너무했잖아, 진짜. 또 오빠야?
와, 오랜만에 비싼 패딩 입었는데 왜 얘입니까 지금.
또 당신이야? 또, 또 이 사람이야? 아!
아, 이쁘고 키 크고 괜찮다면서요.
아, 언제 본 적 있어요, 서로?
멋있다며, 훈남이라며.
아, 엄청 친하죠.
아,
남자 같은 애예요 얘는.
몰랐네. 몰랐어요, 몰랐어.
예.
찍으신 오빠예요.
아, 정말. 아, 그만 씹어, 그만 씹어.
아.
어?
네가 먼저 했잖아.
아, 진짜.
아, 짜증나.
야, 안 하면 안 되나요? 나 너무 실망인데 지금.
그냥 생얼로 나올 걸 그랬어요.
어?
근데 우리가 오늘 뭐 하는지는 아세요?
아.
모르잖아요.
아니, 일단 여기로 오라 그러던데.
또 추워.
우리, 우리 프로그램 제목이 뭐예요?
니드포카.
니드포카.
차가 필요하다고요?
예, 예.
항구한테 전화를 해야 되나? 어?
뭐야, 빨리 전화해봐.
이거 어떻게 구해요? 차를 갑자기.
아, 항구, 아, 항구 형 연락돼요? 어, 연락해야 되겠다.
요새 연락 잘 안 되던데. 걔 뭐 어디,
<laughs>
바쁘신 것 같아.
어디, 뭔 일을 하고 다니는지 연락이 잘 안 되던데.
알 수가 없어.
예, 예, 예.
아무튼 우리가 그러면 차를 구해야 되잖아요. 준비된 차가 있어요.
진짜요?
예.
뭐예요?
예,
오늘 막 스포츠카 이런 거 아니야?
기대해도 좋아요. 예.
예.
기대해도 좋으니까.
용달차 이런 건 아니죠?
예?
용달차 같은 건 아니죠?
요즘에 누가 용달차라는 말을 쓰니? 아우, 옛날 사람 하여튼.
홍대 있어요, 차가.
아, 홍대 있어요?
예. 홍익대학교.
어.
예. 거기에 차가 있다고 하니까 거기로 한번 우리 같이 이동하죠.
예. 예.
예.
걸어가면 되나요?
예, 걸어갑시다.
<laughs> 네. 가시죠. 네.
자, 오빠. 여기 있는 차들 중에 하나일 거야.
아우디 하나 보이고 그린카도 보이고.
어, 그린카도 보이는데? <laughs> 그린카 아니에요, 설마?
어?
레이, 레이.
어.
어?
핑크색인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예요?
뭐야, 이거 왜, 왜, 뭐야, 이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근데 여기 되게 휑한데?
어, 왜 삐?
뭔가 그런 스포츠카의 느낌이 안 나는데?
어, 이거 약간 클래식한데 이거?
그지? 이거 특이하지? 이거 같아.
어. 좀 클래식한데 이거?
비엠더블유.
근데 이게 요즘에 그 차 대여를 해줄 때 키를 안 줘요.
뭐야? 처음 봐.
제가 키가 없잖아요, 지금.
네.
그럼,
키가 없죠.
얘도 키가 없잖아요 지금.
야! <laughs>
어, 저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에?
왜요?
야, 저기 봐봐요, 저기.
왜요?
뭐 아무것도 없구만 뭐 지금.
왜 일로 가요?
아, 저기 봐봐요.
저거 번호판이 없는데?
어?
네?
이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데 이거?
두 개 다 번호판이 없는데?
번호판이 없어 이거.
그리고 되게 더러워.
어.
어, 차 번호 하나 좀 한번 열어볼까?
뭐예요?
이건가?
그 영어로 안전한 차라고 써있는데 <laughs> 이 뭐 이런 아이러니가 다 있어 이거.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아. 일단 그러면
네.
근데 이거 번호판이 없는 차는 아니겠지?
이거 아니야. 이건 불법이라니까 번호판이 있어야 돼.
그리고 너무 지저분해서.
이거 폐차야 폐차 이건. 차가 뭐 보이질 않구만.
아까 저 레이 아니야? 너무 깜찍하게 생겼는데? 두 대 다?
아까 깜빡거리긴 했는데 어 저건 아닌 것 같아.
그지?
어.
가만있어, 눌러본대.
어 요새는 핸드폰으로. 야 신기하다.
어?
어! 저쪽이야 저쪽이야. 지금 뭐 들렸어.
저기?
어.
한번 다시 눌러주세요.
알았어요.
오빠 저쪽 보고 있어.
너 이쪽 봐.
이쪽 보고 있을게.
어!
아, 저쪽이야. 저, 저거다, 저.
아!
레이 맞잖아. 아!
야!
아! 스파.
야! 내가 에빙 발음이 꼬이네. 에반게리온 때는 내가 레이 제일 좋아했어.
너무하네.
어. 야.
아, 이쁘네요.
역시. 어.
아, 근데 뭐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기대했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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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아, 진짜 장난감 같아.
부담 없이 타도 되겠어. 부담 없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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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국민차 아니야 레이면.
레이가 안에가 넓지?
어. 어, 막 아재 개그가 생각나네 이거 차를 보니까.
<laughs> 뭐? 해봐.
어? 비가 불렀던 Rainism 뭐 이런 거 생각이 나네.
들어줄게.
아재 개그라고 내가 미리 얘기했지?
그런 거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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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재밌어.
어? 어쨌든 아
타면 되나요?
네.
이건가요?
타면 되나요?
네, 우리 타면 되는데 미션.
네.
이걸로 택시를 하는 건가?
이걸로 오늘 이제 미션 수행하면 되는 거죠?
그쵸. 그 미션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네, 미션 주세요.
예. 아, 좀 빨리 좀 알려줘요. 이, 이상하게 한 바퀴 돌고 알려주고 그러지 말고.
아, 너무 전개가 느려. 전개가 너무 느려.
이게 빠르게?
근데 승질 나오기 전에. 예.
우리가 미션 그러면 미션지로 함께 같이 한번 가봅시다.
네.
예.
미션지에서 이제 미션 수행을 해야 되니까.
예.
알겠습니다.
또 안 가르쳐 주는 거야? <laughs> 와, 나 진짜 옛날 성질 내가, 아우, 진짜 내 주먹 나가려는 거 내가 참는다, 진짜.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아유, 오빠 착해, 오빠 착해, 오빠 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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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어, 어, 내가 착하니까 참자. 가자, 일단.
네.
오케이.
어, 이거 타면 되죠? 야, 옆에는 또 똑하네.
오빠!
어?
근데 문을 안 열어줘?
야, 그냥 타! 뭐야, 너 지금.
이렇게 개매나요.
어? 빨리 미션을 알고 싶어요. 빨리 갑시다 좀.
미션?
아, 어?
<laughs> 미션?
그래, 내 발음 후지다.
걸음마 알았어.
어.
미션.
화이팅!
고!
어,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 이거.
운전 잘해라.
어. 아, 저쪽이 출구인가?
아, 뭐 하는 거야?
야, 네가 자꾸 반말하니까 빡쳐서 그런 거 아니야. 존대 좀 하자, 아저씨한테.
아, 극존칭을 써드려요?
아, 극존칭 써, 그래.
뭐 하시는 것이옵니까?
아재한테 말이야.
엄청 기대했어. 신인 아이돌 정도로.
그렇게 한번 속았지. 어?
어.
차도 뭐 물론 이 차도 좋지만, 에?
나는, 나는 스포츠카인 줄 알았지, 솔직히.
어, 스포츠카라고 했기 때문에 또 한 번 속았지.
응.
그러니까 뭐 미션도 지금 뭐 상상을 초월하는 걸 수도 있어 지금. 뭐 육삼 빌딩 면봉으로 닦기 뭐 이런 걸 수도 있어 지금.
<laughs> 아, 이게 너무 치즈랑 안 맞잖아.
아, 몰라 지금.
면봉으로 닦게.
너 내 얼굴은 취지랑 맞아? 박보검이라 그랬다며.
아, 안, 안 맞지.
어, 취지랑 안 맞잖아 내 얼굴이 지금. 사생팬이세요?
그만 따라다니세요.
사생팬인가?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스포카, 스포카.
어, 사생팬이네.
이렇게 차가 많은데 어떻게 따라와?
야, 도착했어요. 미션 궁금해 죽겠습니다 지금.
미션!
미션, 미션 내놔, 미션!
뭐야.
미션 내놔, 미션! 어.
한 시간 동안 궁금했다고.
어, 진짜 너무 후달리게 하네. 야, 진짜 뭐 뻥뻥 뚫린다면서요. 이게 뭐, 이게 지금 사기당하는 거야, 이거 지금. 나 내용 증명 보낼 거야, 내 변호사 통해서. 와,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괴롭혀? 아, 예.
네, 미션 주세요. 내려?
제발 좀 말해주세요. 예, 내리면 되나, 이제? 아이고. 아, 야, 도착했네, 그래도. 야. <laughs>
미션 주세요, 빨리.
미션 주세요, 미션.
미션이라고 하지 말라고.
야, 아재 발음을 좀 인정해달라고.
미션!
어? 우리 아재들도 좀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미션!
미션!
주머니 다 뒤져봐, 빨리.
미션 주세요, 미션.
오늘의 미션. 할매, 할배 리어카를 사수하라.
어?
에? 뭐 어떻게 하라는 거죠?
할매, 할배 리어카 사수하라고요? 리어카 운전해드리라고?
상상해봐요. 상상해서 뭘 해, 해야 될 것 같은지. 할매, 할배 리어카를 사수하라.
리어카를, 리어카를 우리가 끌어들이고, 끌어, <laughs> 아, 상상이 안 가요.
어? 사수하라?
아, 그러니까 좋은 일이니까 뭘 뺏어.
뺏는다, 시킨다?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야, 어떻게 그런 말을 입에 담니?
<laughs> 아니,
그 할매,
어?
지키, 지켜드리라고?
예, 할머니, 할아버, 할아버지들이 차가 필요한 상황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죠.
아, 리어카로 이동하시는 분의 그 물건을 실어드리고 태워드리고,
아,
예.
그죠?
어, 근접했어요, 거의.
근접해서 근접해서 좋았어.
예.
좀 맞춰봐. 자꾸 의지하려 그러지 말고 나한테만 의지해.
아, 의지 좀 할게. 의지 좀 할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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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좀 해라.
<laughs> 빨리 빨리 다 얘기해봐.
어, 좋네.
<laughs> 아, 빨리 마, 맞춰봐.
그런 건 좀 많이 들이대주고.
해줬으니까 빨리 맞춰봐.
어.
뭐 있지?
아니면 리어카를 우리가 대신 배달해주는 거. 리어카 그 물건을.
일단 할머니, 할아버지 일단 차에 태워드리는 건 맞는 것 같아.
어, 그리고
맞아요. 예, 그건 맞죠.
맞죠?
예.
물건 대신 저기 해드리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건 맞아요. 예, 맞아요.
뭐지?
어.
할매 할배들에게 좀 기쁨도 줘야 돼요.
추운데 폐지 줍는 거 힘들단 말이야. 우리가 같이 도와드리는 거지.
아, 우리가 같이 함께 주워드린다,
그렇지.
아,
돌아다니면서.
어, 어쨌든.
한번 개고생할 준비 됐어요 이제?
<laughs> 그냥 고생도 아니고 개고생.
옷 좀 갈아입고 와도 될까요?
야.
<laughs> 따뜻한 걸로?
아니 어떻게 피디 입에서 개고생이라는 말이 나오니. 뭐 준비돼 있습니다. 뭐 너 평소에는 뭐 더 빡센 일도 많이 하는데 뭐.
맞아요.
가, 가봅시다.
갑시다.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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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자, 이제 시작돼서 이제
가!
한번 또 우리 한번 도와드려 보자고 한번.
착한 일!
어.
발견했습니다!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어르신을 발견했습니다.
자, 이 부분 오빠가 지금 저보다 전문가니까 오빠한테.
어. 내가 한번 실력을 보여주지. 할머님이시면 미남계로 가야 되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아, 저희가 잘 도와드릴 수 있는데.
지금 저보다 전문가니까 오빠한테.
어. 내가 한번 실력을 보여주지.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일단 밝은 모습으로 깍듯하게 다가가면 그래서 좋아하시거든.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저쪽 어르신도 하시는 분 아닌가?
저분도 도와주고. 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뭐가 하얀?
안녕하세요 어르신, 혹시 뭐 도울 거 없을까요?
예?
도울 거 없을까요?
저희가 도와드릴 거.
아, 다 했습니다.
다 해도 뭐 좀 시켜주세요. 저희 제발요.
아니, 아니, 다 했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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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도와드리고 싶은데
아, 아버님.
말씀이라도 감사합니다.
일단 뭐 좀 시켜주세요. 이거, 이거 내리면 되나요?
네, 내리면 돼요.
많이 하셨네 <laughs> 진짜로. 예. 뜨악! 아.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다 하셨나요?
네.
더 하셔야 되면 좀 도와드리고 싶어갖고.
다 했어요.
예, 아이고 이거 오늘.
이따가 새벽에 이제 차에 실으면 돼요.
예, 하여튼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예, 도와드리고 싶었는데 참 아쉽네요.
감사합니다. 예, 좀 빨리 오셨으면 더 달라고 인자 오셔가지고 다 끝났대.
예. 그러니까요, 좀 빨리 올걸. 아이고, 이거 참나. 예, 또 뭐 하실 일은 없고요.
없어요.
저희 그럼 이동하죠. 네, 일단은.
예. 예, 하여튼 오늘, 예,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도와드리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유, 많이 겪었던 거라, 나는.
아.
안녕하세요, 어르신. 혹시 뭐 도와드릴 거 있나요? 좀 도와드리고 싶어서 왔는데.
어, 차에
예.
아니, 제가 좀, 아니, 저희,
추우신데.
그 저희가 해드릴게요. 어머님,
아니 저희 차, 차, 차 있어요.
이거 저희가 끌어드릴게요.
같이.
그러니까 이렇게 도움을 드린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원래. 제가 착한 공약 할 때도 사실 되게 외면도 많이 받고 막 되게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다가갈 때 되게 조심해야 되고 저분들 의견을 되게 많이 존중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계속 이렇게 진심으로 다가가야 돼요, 이게. 예. 또 찾아봐야죠, 뭐. 계시면은. 우리가 도움을 주기까지, 그분들의 마음을 얻기까지의 그게 더 힘든 거야, 이 미션은.
그 과정이 힘드네. 미션.
미션.
이 미션. 이분 딱인데?
어?
건너가신다. 제발 저희가 도와드리게 해주세요.
어. 왜 안 바뀌는 거지? 됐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텔레비 나오면 우리 아들 되고
안녕하세요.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텔레비 나오고 차이가 뭐 우리 아들 되고 나 이거 하지도 못해. 안 돼. 흔드는 것만 해가지고 이거 걷는 거거든.
저거 차 들어온다는 거 저 해드릴게요. 예.
아 근데 내가 이거 하는 거 나오면 안 돼. 우리 아들 되고.
어머니 얼굴 안 나오게 저희가 할게요.
어머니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차 뒤에 타세요.
예.
그럼 이걸 왜 하는 거야?
도와드리려고 나왔어요. 편하게 저기 차 타고 이동하시라고.
싫어요, 싫어. 뒤에, 뒤에 싫을 수 있어.
못 들어가. 문이 작아서 괜히 하지 말아요. 안 된다니까. 못 한다니까 하지 말아요 괜히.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안 될 것 같은데.
안 들어간다니까 문이 작아서.
오빠 내 거 그것도 당겨봐, 의자도. 어.
네.
들게요.
아이고 나 이거 하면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어머니 얼굴 안 나오게 저희가 찍을게요. <laughs> 나 못 들어, 오빠 이거. <laughs> 나 이거 못 들어.
야!
아우.
와, 이거 씨 어떻게 해야 되냐.
어머니 이거 어떻게 갖고 다니세요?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안으로 들어갈게.
아, 그래야겠다.
어.
어.
야, 이거 좀 한, 한 분 도와주시면 안 돼요? 저기 카메라 감독님 중에.
하나, 둘, 셋.
야, 진짜 이거 죽겠다, 이거. 아, 아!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 아우. 아. 와. 아. 됐어?
어, 하나.
너 앉을 수 있겠냐, 근데? 아, 짜! 아, 아니, 여기 할머니도 타야 되니까 문 닫히면 이, 이 해야 돼.
저쪽 반대편으로.
아, 에이씨, 에이씨. 그냥 여기 트렁크 있어요.
뒤를 탈 수 있어요?
네, 트렁크, 트렁크 드립니다.
어머 내가
트렁크 타요. 네.
아, 어르신, 아니, 어르신.
아니, 어머니 여기 말고 어머니 여기.
<laughs>
나 여기 타라고? 이렇게? 아, 이게 뭐야! 나, 나 등, 등 다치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laughs> 나, 나 너무 좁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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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어, 이게. 오빠, 내가 운전하면 안 돼?
네가 운전해, 그러면.
아, 나 면허 딸 거야!
<laughs> 근데 애가 조그마니까 딱 들어가네요. 테트리스 할 때 그 긴 짝대기 나온 기분이야.
여기 한 명 더 들어올 수 있어, 지금.
딱 들어맞네. 어, 야, 대박이다, 대박.
피디님 여기 타세요.
에.
여기 한 명 더 들어오실 거예요.
어, 나 좋지.
받을 거야?
너 어떻게 감당하려 그래? 남자랑 이 좁은 데서. 자, 그러면 일단 출발할게요. 예. 이거 완전 공공칠 작전이네요. 야, 역대 이런 적은 없었어요. 아, 빨리 지금 다른 분들 또 지, 지나가야 되니까 빨리 타야겠네요. 예.
거기서 또 왼쪽 길로 가, 왼쪽. 두 갈래 길이 왼쪽 길로.
예.
여기 세우면 되죠. 어머니 그냥 여기 계세요. 추우니까 저희가 할게요.
아니요, 내가 싫어야지 안 돼.
할머니 문 열어주세요. 어머, 아야.
야, 괜찮아?
아, 나왔다.
차에 계시라고 해도 또 내리셔야 된다 그래가지고.
어, 나 잡아봐.
어. 자, 자.
아,
일단 내리자, 저거.
아, 다리 아파.
자.
하나, 둘, 셋.
어이구, 야, 야.
어, 풀린다, 풀린다. 어떻게 풀렸어?
큰일 났다. 아.
이게 풀렸네. 되게 정교하게 해놓으셨네. 잠깐, 오빠 기다려봐.
손을 앞으로 조금 빼세요.
저기 갖다 드려야지.
그냥.
되게 무겁다. 이걸 어떻게 혼자 하시지?
아, 이게 세계 최강의 이게, 야.
아이템 안 줬어.
아,
이게 미군들도 이거 쓴대요, 이제. 진짜로. 이게 대한민국 최고의 발명품이야, 이거. 작업할 때는 이거 진짜.
으야.
<laughs> 여기다 올려놓는 거야?
어. 올려놓을 테니까 갖고 가. <laughs> 이걸 어떻게 계속 혼자 하시지?
그러니까, 아이고, 참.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박스가 좀 많이 나온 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야, 이렇게 하니까 금, 금세 하네.
우와!
좋다, 좋아. 사장님, 줘, 그냥 바로 줘.
이렇게 한 번 왔다 갔다 하실 때 천 원 버신대요. 이렇게 세 번 왔다 갔다 하셔서 삼천 원 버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줘, 바로 줘.
네, 허리가 아프셔서
저걸
여, 좀 늦게 나오셨다 그러시더라고.
예희 씨랑 대범 씨 좋은 일 하시네.
아, 근데 진짜.
아유, 예, 좋은 일 해야죠. 예.
힐링, 정화를 해야지, 정화.
예.
여태, 여태까지 나쁜 일 많이 했잖아요.
엄청 했죠, 나쁜 일. <laughs>
<laughs>
제일 나쁜 사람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피디님이 제일 나빠, 진짜.
예, 제일 나빠.
우리한테 나쁘다 하시면 안 돼, 피디님은. 진짜 오늘 날 몇 번 속였는데, 오빠랑 나를. 난 진짜 박보검 씨 나온 줄 알았어요.
야, 그 얘기 좀 그만해. 나는 더 괴로워.
오빠들. 그래, 어? 박, 박보검 씨 나왔으면 코피 나서 일 못했어. 어머머, 이거 어떡해. 오빠,
잘하네. 그렇지. 그래, 바로 그거야.
오빠 그렇게 말하니까 좀 그래.
어?
어머니, 이렇게만 해놓으면 되는 거예요?
예, 예.
뭐 또, 더 도와드릴 거 없나요?
더 저희가 도와드릴 건 없어요?
안 해도 돼. 내가 또 이제 싣고 와서 해야지 뭐.
또 가지러 가시나 본데, 이제? 같이 가, 같이 가면 되지 않나요?
또 주스러 가시는 거예요?
주워 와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가시는 거예요?
어.
그래야 내일.
그럼 가시는 길까지만, 어, 네,
어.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 안 돼.
요 앞에까지만 모셔다 드릴까요, 저희가?
네.
골목 빠져나가는 데까지만, 큰 길까지만 모셔다 드릴게요.
좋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laughs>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어머니, 이거 저 앞에 큰 길가까지만 태워다 드릴게요.
아이고, 고생 많긴 많네. 이거 웬일이야.
아니, 어머니.
아, 예능을 위해서는 예의를 다시 태워야 되는데 이거 참 아쉽네.
<laughs> 거기에?
치워버려.
어머니, 이거 핫팩 갖고 다니세요. 이거 주머니에 넣고.
아이, 없어도 금방 없어진다고. 네, 고맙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응. 어, 이렇게 추운데, 밤에.
나는 이리 갈까.
예.
어머니, 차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하는 거다.
어머니, 저
네.
뭐 하여튼 뭐 너무 추우니까
인사드리고 갈게요. <laughs>
네, 건강 걸으시고 열심히
쉬엄쉬엄 하세요, 어머님. 예.
건강하세요, 어머니.
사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예.
아,
참 마음이 안 놓이네요. 또 이렇게 또 가시니까.
어,
같이 가면 좋은데.
그니까요.
예.
같이 다녀드리고 싶은데.
예. 근데 집에 올 때도 계속 거부를 하셨는데, 그래도,
그 자녀분들이 보실까봐, 보시면 걱정하신다고.
예. 자, 이제 뭔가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laughs>
한 두 번? 세 번 만에?
예.
겨우 한번 그래도 받아들이셔서.
온 것 같죠? 너무 숙연해지신 것 같은데?
아, 마음이, 예.
솔직히 지금 너무 속상해요. 잠깐 할머님이랑 둘이 있었는데 그 자녀분들 힘드신 얘기, 뭐 할머니 뭐 아프셔서 수술하신 얘기 하시는데 너무 속상하고 정말 <laughs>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예. 어르신들 만날 때가 어떻게 보면은 제일 힘도 되고 제일 마음도 좀 아프고 그렇더라고.
아프죠.
우리 고생 많았고.
네.
예.
근데 한 번밖에 성공 못했잖아.
예.
네, 너무 좀 아쉽네요.
더 도와드려야죠.
아, 아쉬워요? 아, <laughs>
<laughs> 네.
<laughs> 할매 할배 리어카를 사수하라.
오늘 미션 뭐였다고요?
사수하자.
네, 사수했나요?
네!
한 분 사수했습니다.
딱 한 분!
예.
<laughs> 너무 거부를 하셨어.
니드포카 차가 필요해. 첫해 어때, 어땠어요?
예.
마무리 잘.
아, 뭐 깔끔합니다 지금.
되게 마음 따뜻했어요. 네, 맞아요.
예. 마음도 좀 훈훈해지고.
저는 사실은 좀 처음이었으니까 좀 거부당할 거라고 전혀 예상도 못했고.
우리 오늘 잘 마무리한 미션 컴플리트 한 대가로 제 하나의 선물.
네.
선물이요?
네.
아니, 근데 선물인데 불안하지?
뭔데?
어?
선물이라고 말하는데 얼굴이 좀 악마 같아.
이 사람, 아, 불안해, 뭔가.
<laughs> 뭐예요?
네.
아.
이 프로그램 기획하면서 카레인저라는 명칭을.
카레인저?
네.
뭐 슈퍼레인저예요?
어, 바로 그거예요.
뭐야?
파워레인저.
카레인저?
아, 파워레인저. 뭐야 이게?
파워레인저.
카레를 <laughs> 잘 먹는 사람이야?
<laughs> 아, 아재 진짜.
뭐야? 아재 개그밖에 못해, 나는 원래.
아, 아니, 나이 먹어가지고, 아.
아무튼 그래서 카레인저의 증표인 의상을 준비했어.
이게 뭐야?
야, 이거 막 던지네. 이거 니까 아니야? 이거 핑크색이?
이게 내, 어, 내 거가 핑크 같은데?
어휴, 막, 막 날라오네. 이게 뭐야, 이거? 아, 개콘 할 때도 저기 정장만 입고 개그한 사람한테.
이게 뭐야? 난 이런 거 입어본 적 없어. 뭐, 이거 쫄쫄이 아니야, 오빠?
뭐야, 이거 지금. 이거 완전, 이거 완전 신인 때 입던 건데, 이거 쫄쫄이 이거.
이게 뭐예요? 이걸 어떻게 입어?
야, 이 남자는 또 반바지까지 줬네. 이게 뭐 흉측할까봐, 뭐 튀어나올까봐.
나는 그런 것도 없어. <laughs>
와, 이거 진짜. 어.
이게 뭡니까?
어, 예희 씨한테, 대범 씨한테 딱 맞는 사이즈네. 프리 사이즈.
이게 뭡니까?
야, 이게 왜 주는 거야, 이거는?
아니, 앞으로 이제
아,
예.
카레인저가 되기 위해서, 카레인저의 활동을 위해
예. 예.
설마 이거 입고 하는 거야?
파워레인저들이 의상 입고 나오는 것처럼 우리도 변신하는 거죠.
예.
<laughs>
야, 이걸, 이 추운데.
얼어 죽겠는데?
와, 잔인하다, 잔인해, 진짜.
이거 되게 차가워, 그리고.
어.
근데 이거 입고 가면 어르신들이 되게 무서워하지 않으실까요?
뭐, 어르신들,
우리가 뭐 어르신들만 상대해야 되겠어요?
어쨌든 뭐.
그쵸.
앞으로 기대해도 돼요.
근데 이걸 입어서 더 쉽게 다가갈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는.
아,
어.
네.
근데 이거 나한테 다 주냐?
들고 있어.
어.
<laughs> 하나, 둘, 셋 하고 해야 되나?
마무리 멘트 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야죠.
예. 예. 자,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니드포카 유튜브 구독하기, 그리고 또 뭐?
좋아요!
예, 무조건 누르세요, 지금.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만나요.
네. 자, 니드포카 카레인저 화이팅! 나 이 사람이 싫어졌어. 웃음만 나오네요, 그냥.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야.
무엇이든 다 하겠습니다.
<laughs> 어, 야, 안전귀가 서비스.
팬이에요. 어, 맞는 것 같아.
택시 못 잡으시는 분들 저희가 무료로 태워드립니다.
오실라 그래요. 어떻게 휴지, 휴지 좀 드릴게요.
백, 아! 건강한 밤, 건전한 밤 보내세요.